갑상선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 이 요오드의 공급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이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하는 식습관이 더 문제가 됩니다. 요즘 젊은 여성분들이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해서 신지로이드를 처방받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여러 원인들이 있지만 에스트로겐 우세가 갑상선 질환의 한 원인으로 봅니다. 서구화된 음식 문화로 인해 사육한 소에서 얻은 우유나 육류의 섭취가 늘어나고 또 일회용품이나 합성세제, 합성 화장품의 잦은 접촉, 그리고 중금속이나 환경 호르몬의 영향으로 에스트로겐이 점점 우세해지고 있죠. 이 에스트로겐이 많으면 갑상선 호르몬의 원료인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해요. 또 밀가루에 들어있는 브롬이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밀가루 음식을 주식으로 먹다시피 하다 보니 갑상선 질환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거죠.